네, 안녕하세요. 페인터 태안입니다. 오늘은 외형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것도 지금 썬번으로 차가 와서 지금 다 고쳐서 이제 세차를 했는데, 외형 관리라는 거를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요즘 일본 차들은 페인트가 얇아서 관리를 무조건 해줘야 되니까, 외형 관리 그러면은 광택을 내야 되고 광택기를 돌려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일반인 분들이 광택기를 다 가지고 있으실 수도 없고, 그리고 제 생각은 광택기는 차를 사고 많이 돌리시면 안 돼요. 되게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런 광택기죠. 광택기와 컴파운드는 광택을 내주는 게 아니라 깎아내는 거예요. 살을. 내가 차 관리를 해야지 그러면 이거를 써서 이렇게 문대주면 차가 반짝이니까 이거를 계속 쓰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걸로 인해서 광택을 내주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표피를 까내서 그 안에 있는 좀 좋은 광을 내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클리어 층이 깎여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사용하시면 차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결국에는 클리어가 벗겨지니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세차 끝나고 고체 왁스던 액체 왁스던 왁스 제품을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계속 광택기를 많이 돌리시는 것보다 왁스 제품을 계속 바르셔서 이 표피에 쌓으셔야 되거든요. 말 그대로 광택은 깎는 거고요. 왁스는 덮어 씌워주는 거라 차를 오래 타시고 싶으시고 광을 유지하고 싶으시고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제품을 써서 광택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세차하고 이렇게 뿌리시고 닦으시기만 하면 돼요. 쉽죠? 이렇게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광택도 유지해주고 발수 효과도 있어서 물도 뭉치지 않고 물때가 안 생기고, 컴파운드 제품을 쓰지 마시고 컴파운드를 써서 계속 이렇게 깎아내지 마시고 왁스 제품을 쓰셔서 표피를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쉽죠? 일반인 분들한테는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왁스를 자주 쓰는 거. 편하고 쉽고 편리하고 광도 유지되고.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이런 거는 뭐 garage 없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일반 세차장에서도 다 하시고 이거 하나 차에다 놓으시고 이런 거 하나 놓으셔서 닦으시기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닦기 전에는 물때 꼭 깨끗이 닦으셔서 물때가 없는 상태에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부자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페인터 태환이었습니다.